오늘 수확한 신선한 자두로 풍성한 꿀조합을 만나보세요. 김천 추희 자두를 득템할 기회. 곰곰과 함께 놀라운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5위입니다. 오늘 수확한 경북 김천 햇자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싱싱함 가득한 2kg 소과 자두를 27% 할인된 가격으로 즐길 기회. 15,900원의 최고의 맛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상큼함 가득한 자두 1kg, 소과 1개를 9,990원에 만나보세요. 달콤함과 새콤함의 완벽 조화, 지금 바로 맛있는 자두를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올해 마지막 수확, 33% 놀라운 할인으로 신선한 국내산 추희 자두를 만나보세요. 당일 수확한 싱싱함이 가득 4kg 넉넉한 양을 39,900원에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황홀한 달콤함, 최고급 품종 극Brix 추희 자두 1kg 한 박스를 놀라운 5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풍부한 과즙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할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1위입니다. 싱싱한 햇살을 머금은 곰곰 맛있는 자두 1kg. 달콤한 과즙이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7,980.